안녕하세요. BTX입니다. 오늘은 욥기 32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욥의 변론이 모두 끝나자 그동안 예의 바르게 침묵하고 있었던 엘리후가 분을 내며 마음속에 담고 있던 말을 화산처럼 분출하고 있습니다. 엘리후가 볼 때 욥의 친구들은 욥이 스스로 죄를 자백하도록 설득했지만 실패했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람 족속의 부스 사람이요 아버지는 바라겔이었습니다. 엘리후는 세 친구들이 없는 죄까지 만들어서 욥을 정죄하려고 했지 욥의 말에 대해서 적절한 대응을 하지 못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더 이상 욥을 설득하지 못하자 자발적으로 입을 다물어 버렸습니다. 한편 엘리후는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의롭다고 주장하면서 모든 잘못을 하나님께 돌렸다고 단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욥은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기보다 재앙을 당할 죄를 짓지 않았다는 주장을 굽히지 않았을 뿐입니다. 어쨌든 연소한 엘리후가 연장자들의 말을 참고 듣다가 욥과 세 친구들 모두에게 포문을 연 것입니다. 엘리후는 자신이 미천하고 어리다고 낮추었고 반면에 세 친구들은 백발로 상징되는 지혜와 인생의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다고 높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견해를 밝히기를 망설이고 한동안 지혜를 듣기만 하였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깨닫고 보니 사람이 지혜로운 말을 할 수 있는 것은 사람 안에 있는 영, 곧 전능하신 하나님의 입김이지 결코 나이를 많이 먹었는지 그렇지 않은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영에 하나님이 영감을 주셔야 지혜가 제 기능을 발휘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즉 성령님이 영감을 불어넣어 주셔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자신이 비록 연소하나 하나님의 영감을 받은 지혜와 명철을 가진 사람으로서 의견을 밝히겠다는 의지를 보이며 자신의 말을 경청해달라고 간청하였습니다. 엘리후는 세 친구들의 진술을 참고 들으며 합당하고 완전한 말씀을 들을 것이라 기대했다고 밝힙니다. 그 후 통찰력을 가지고 논쟁을 지켜보았지만 세 사람 중 그 어느 누구도 욥의 말을 반증하거나 적절한 답변을 내놓지 못했다고 평가하였습니다. 결국 욥을 설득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욥의 친구들이 지혜를 발견했다고 주장하는 것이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욥과의 논쟁에서 이겼다고 말해서도 안 되지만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깨우치실 것이라며 책임을 하나님께 전가해서도 안 된다고 말합니다. 그는 이제 하나님이 주신 영감으로 욥에게 하나님의 대답을 직접 말하여 설득하겠다는 포부를 밝힙니다.
그는 친구들의 실패한 논쟁을 반복하지 않고 다른 시각으로 욥에게 말을 하겠다는 것이죠. 엘리후는 세 친구들이 놀라서 더 이상 욥을 반박하지 못하고 변론을 포기했다는 현 상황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제 친구들은 말하지도 못하고 서 있기만 하는데 그는 마냥 기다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더 이상 자신의 생각을 마음에만 담아둘 수 없다는 이유는 자신의 영이 그를 강박하고 재촉하여 할 말이 부풀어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새 술이 가득 담긴 포도주 부대가 터질 듯이 그를 압박하므로 그는 이제 말을 해서 질식할 것 같은 그의 숨통을 트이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엘리후는 이 논쟁에서 편견을 버리고 공정한 태도로 발언하겠다고 말합니다. 누구에게든지 아첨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만일 그렇게 한다면 창조주 하나님이 자기를 치셔서 심판하실 것이고 자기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기에 그럴 수 없다면서 앞으로 곧은 말로 자신의 논쟁을 이어갈 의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 친구들과 다른 방식으로 욥을 설득하겠다고 나선 엘리후에게 기대를 갖게 됩니다. 사실 우리의 말의 내용도 중요하나 어떤 자세로 상대방에게 말을 하느냐는 더욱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우리의 말을 마음을 열고 들을 수도 있고 굳은 편견을 가지고 거부할 자세로 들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이 시대에 살았다면 비교적 젊은 나이에 속한 엘리후에게 다음과 같은 조언을 주어 지금의 논의를 풍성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23절 이하입니다. 어리석고 무식한 논쟁을 멀리하십시오. 그대가 아는 대로 거기에서 싸움이 생깁니다. 주님의 종은 다투지 말아야 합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온유하고 잘 가르치고 참을성이 있어야 하고 반대하는 사람을 온화하게 바로잡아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 반대하는 사람을 회개시키셔서 진리를 깨닫게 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